두자매 랄, 광.
지, 발, 광.
오늘 왜 늦었어?
재영이가 늦잠 자가지고.
아니, 좀 일찍 깨우지. 쉽지 않다.
어제 9시 반에 잤는데도 못 일어나더라고.
피곤한가 보다.
그래 재영이가 하는 말이 잤는 시간이랑 상관없이 일찍 못 일어난다고.
<laughs> 그래, 좋아, 좋아.
그래서 자라나는 아이한테 그래도 하루 보통은 일어나란 말 안 하는데 요즘은 그래도 일어나라고 두 번이나 얘기하지.
아유, 뭐, 지도 큰다고 되겠지, 뭐.
뒤지.
키도 커야 되고, 마음도 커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 저희들이 드디어 구독자 수가 102명입니다.
111명이던데.
아침에 한 명 늘었던데요.
111명.
112명.
아, 112명.
<laughs>
<laughs> 니, 아, 그래, 그래. 뭐, 100 몇 명, 102명으로 알아들었다.
아, 112명.
아이고, 대단한 일입니다.
네.
그래, 어제는 뭐 했노?
어제는 교회 가서 성경 퀴즈를 했는데 저희들이 25문제 중에 15문제를 맞췄는데,
그러면 1등 한 거야?
아이씨, <laughs> 등수 들고 싶었으나 열심히 남편 말을 들었어야 됐는데,
<laughs> 아니, 한 팀으로 운영하는 거야?
그치, 마을별로 한 우리 마을 같은, 그치, 옛날에는 구역이고 요즘은 마을이라 하는데 나이별로 이래 끊어서.
아, 구역별로. 지금 마을.
그래서
공부 열심히 했잖아. 성경책 열심히 공부하더니 제부도 열심히 하고.
그래 얘기를 하면 안 되고, 아니지. 막판에 못했지.
전화 받아, 끊어라.
금토일. 아, 금토일을 못했지.
그렇지. 아, 우리 심사장 눈치 없네. 8시에서 9시까지 우리 유튜브 하는지도 모르고 있는갑다.
관심이 없겠지.
그래, 관심이 없지. 하긴 뭐 나도 그렇더라고. 나도 다른 사람들이 이래 얘기해도 뭐 운동 간다, 뭐 공부한다, 뭐 한다 하더라도 네 회사 멀쩡히 30년 다니나 뭐 네 회사 다니나 <laughs> 이렇게 말되지.
<laughs> 그러니까 주변에 별 관심이 없고 그러니까. 언니는 어제 어떻게 지냈어요?
나는 어제 반성을 좀 많이 했지. 5월 매달 마지막 날에 원고를 마감해야 되는데 물론 한번 날린 것도 있지만은 와, 한번 날리고 다시 하려니까 더 힘들더라. 기억도 안 나고 아, 어떻게 해야 될까 너무 고민을 했는데 그리고 어제 또 결혼식도 있었으니까 중간에 한 달음 했으면 해 있을 때 다 끝냈을 건데 그렇지 못하고
그러니까 내가
해가지고 아, 이번에는 지난주 토요일 날 갔다 왔는 그 답사를 20일 전에는 꼭 해야 되겠다.
음.
근데 너무 빨리 하면 또 그게 감정이 무르익지가 않으니까 그렇고, 아, 그거 하고 그래 30일 마감은 꼭 지켜야지.
30일 전까지라도 하십시오.
아, 너무 죄송하더라고.
죄송할 일이고, 살다 보면 돌발이 있으니까.
나 그거. 아, 그래 돌발이 너무 많았어 지난달에는.
음, 원래 29일 날, 30일 말일이 그거라 그러면 하루 전에는 끝낸다고 해야지 하루 정도는 돌발 상황을 만회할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항상 그렇게 딱 하니까 좀 그랬고, 그리고 나서는 어제 결혼식을 갔는데 인터불고 너무 멋지더라.
음,
와, 그 보통 그 뭐지 하면은 인터불고 지하 주차장이나 아니면 들어가서 오른쪽 말고 예식장 코너 말고 호텔 쪽에 주차를 하고 많이 올라가셨는데, 어제는 내 차가 조금 뭐 안 좋은 관계로 보니까 진짜 네 말이 맞더라.
음.
벤츠 왜
외국 계열 아니면 최소 9, 6, 아니 6도 아니다.
나인 K9이나 에쿠스 정도는 돼야지.
K9, 에쿠스, 뭐, 에쿠스는 단종되는 차지만 어쨌든 그 정도 라인 돼야지 그 본편에 될 수 있지.
음. 그래 나는 계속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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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길래 진짜 제일 꼭대기에 가서 됐는데, 덕분에 뭘 봤냐면 금호강하고 팔공산하고 어우러진 그 산줄기하고, 그리고 또 저 우리 그 뒷분에 진짜 그 산세를 봤는데, 와 진짜 스카이라인에 아파트가 없는 곳이 없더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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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카이라인에.
그렇지.
예.
특히 대구는 아, 골목을 잊어버렸는 곳.
음. 그러니까 정만진 쌤 말대로 대구에 연못을 못을 그대로 뒀더라면 천혜의 관광지가 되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 들면서, 우리
음, 그치. 그거 춘천의 호반의 도시처럼.
아이 후반 춘천보다 우리가 더 대구가 더 멋졌지.
그러니까. 난 그 기억이 별로 없으니까.
나는 배자못하고 뭐 이런 거 다 기억이 나니까 거기서 진짜 이렇게 참 아름다웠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나서는 우리가 어릴 때 살았던 그 지금은 아파트가 들어서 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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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릴 때 살았던 그 식물원 하던 그 한옥집 거기 지금 아파트 터를 그게 다 그 아파트 생긴 거 언제인데 그 요지야, 요지 땅이야.
음, 음, 음. 진짜? 아, 너무 아쉽다. 아, 그러네. 강을 바라보니.
어 우리는 요지가 되기 전에 우리 집은 늘 떠나서 그렇지.
<laughs> 아, 맞네.
<laughs> 항상 요지였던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
에.
음,
아, 그래도 이렇게 눈을 감으면 우리가 살았던 그곳이 생각나는데 막상 가보면은 생각이 안 나.
음, 음.
어떻게 됐는지.
나도 어떠냐면은 초등학교 그 동창 모임을 간 지가 이제 한 벌써 한 12년 이래 됐더라고.
음,
그런데 그 친구들을 가슴속에 몽골몽골 너무 그리워할 때하고 실제 봤을 때하고는 느낌이 많이 다르지.
음,
왜냐하면 그리워할 때는 추억이고 현실로 이래 실제로 볼 때는 어떠냐면 이게 현실이 되니까 그 친구들하고 50대의 우정을 가꾸어 나가야 되는 그런 현실성이 있으니까 추억 속에 있는 거하고 실제로 있는 거는 살아 움직이니까 약간 뭐 책임감도 있고 의무도 있고 친구로서 해야 될 역할도 있고 그런 게 있으니까 추억과 실제는 진짜 너무 종이 한 장 차이지만 엄청난 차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
음, 음. 그야 당연하지.
응, 응,
현재와 과거의 그 갭이 있는데.
응, 응. 그리고 또 토요일 날, 어, 토요일 날 정기숙 선생님이 6월에 회계학회 그걸 하기 위해서 이거 뭐지, 그 공부,
종이 한 장 아니지. 엄청난 세월이 있는데. 음. 그건 내가 물어볼라 했는데.
파워포인트 그거 공부하시는 거 보면서도 또 많이 감동을 먹었지.
그 정기숙 쌤은 지금 연세가 89살인데 귀도 잘 들리시고, 그리고 우리랑 의사소통도 너무 잘 되시고, 그리고 또 너무 또 어른으로서 우리 밥도 너무 잘 사주는, 밥 잘 사주는 누나가 아니고 밥 잘 사주는 어르신이거든요.
니는 어떻던데? 89이셔? 응. <laughs> 어, 응,
그래서 항상 그분이 식사값이라든지 무엇이든지 내주시려고 하는 것도 감동을 받는데, 무엇보다도 현역이라는 거, 아직까지 여전히 공부하고 계신다는 거.
음. 안 그래도 그날 그 자리에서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어떤 이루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지금 나이가 너무 많다 이래 얘기하셔가지고 시간이 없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다 이래 얘기하셔서 내가 소스라치게 반성의 모드를 좀 하긴 했지.
음. 음, 시간이 없다. 음, 음. 보통 그 선생님 동년배들은 자기 일이라든지 그런 것보다는 자녀 자랑 아니면 뭐 과거 회상을 하시고 과거에 내가 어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 정기숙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과거가 아니라 여전히 현재를 사시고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모습을 보고 저도 저분처럼 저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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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도 반성을, 아니, 그, 어떤 감동으로 많이 다가왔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진짜 내, 그, 저런 남자친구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모임에서 우스갯소리로 내가 좀 버릇없이, 아, 기수가 뭐 이렇게 이름을 불러도 선생님은 너무 유쾌하게 받아주시는데 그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몇 분한테 지적질을 당했지.
맞아. 음, 기수가, 음, 그래.
그렇게 부를 만큼의 만만한 분이 아니다.
만큼 만만한 어른이 아니다.
그래 얘기하니까 또 우리 선생님한테 말씀드리니까 그래 이름 불러주는 사람이 없는데 이름 불러주기 좋지 이렇게 얘기하셔서 아 저렇게 열려서 이래 열린 마음으로 내보다 감성이 더 대단하시니까 예를 들어 카톡방에 올려주시는 만평이나 아니면 신문 기사를 딱 볼 때 어떻게 이 그런 만평이나 글을 보고 그 뭐지 맞다고 생각하시면서 그걸 글을 올려줄 수 있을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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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나도 지금 스스로 그걸 많이 해야 되겠다. 아직은 진짜 부단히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되겠다.
음,
이런 생각. 노력은 아니고 인생을 좀 즐겁고 의미 있게 살도록 방법을 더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지.
참고로 정기숙 선생님은 여자가 아니고 남자입니다. 숙자라고 해서 고정관념을 가지고 여자려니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어.
남자 선생님입니다.
그래가지고 진짜 요즘 내한테는 너무 정가들이 너무 둘러싸여 있어.
그렇네.
어, 어,
좋은 정가, 나쁜 정가, 뭐 심심한 정가, 무시할 정가.
어.
<laughs>
<laughs> 그래가 와, 음,
참고로 저희 어머님이 정가입니다.
엄마도 정가, 또 만진쌤도 정가, 기숙쌤도 정가.
좋아하는 쌤도 정가. 에?
어, <laughs> 어,
정만진이네, 맞네. <laughs> 나는 이민섭이랑 같은 성이라 생각해가, 아니구나, 정씨구나.
아니다, 아니다. 그렇지.
진짜?
그래.
진짜네?
지금 현재 인생의 키를 들고 또 등대 역할을 하시는 그런 모든 사람들이 정가거든. 그래서, 내 초등학교 친구 중에 또 내가 좋아하는 무심한 이름이 또 정가다. <laughs> 아, 맞네.
아이고, 남편도 정가입니다.
아, 우리 신랑도 정가네. 아, 아니.
멀리 볼 거 뭐 있습니까?
아, 나 그 생각하면서, 아, 너희 형부 이름이 정가네 하면서, 와, 내 인생 후반을 정가와 함께. <laughs>
그렇지. 거의 정가와 긴가와 보낼 줄 알았는데 정가가 더 많습니다.
어, 그런 것 같아, 그지?
예, 아무튼 늦어서 죄송하고.
아니, 뭐, 그럴 수 있지. 그런 거는 전혀 생각 안 한다. 쫓아서, 그니까, 제일 중요한 인생의 우선순위는 애들은 금방 커버리기 때문에 그 순간, 그래, 내 안타까운 게 이런 거더라고. 지금 직장에서도 일해보면 엄마들이 잠깐 이벤트밖에 못 해주는 거야. 예.
아,
그리고 또 아이들을 가족이나 마을이 키우는 게 아니고 지금은 엄마하고 어린이집에서 키워야 되잖아, 그지? 근데 참 우리 내가 아는 좋아하는 후배가 하는 어린이집 정도면 너무 괜찮은데, 왜냐하면 시아버님이 농사 지어서 쌀 들고 와, 그리고 남편이 모든 부식거리를 또 들고 오셔 이러니까 그런 왜냐하면 먹는 거에도 마음이 담겨져 있거든.
그렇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예를 들어 얼마 전에 살을 찌어 가지고 왔는데 외갓집에서 찌어온 사람은 먹을 때 다르더라고.
그렇지.
왜냐하면 아, 어느 논인지 알고, 그리고 한 번이라도 눈길을 줬던 외숙모도 생각이 나고, 그리고 마지막 도정을 했는 그 사촌 남동생도 생각이 나고 하니까 진짜 이렇게 밥솥에 한 톨을 안 버리게 되더라고.
어, 어,
그래서 압력밥솥에 밥을 해서 꼭 그 뭐지 누룽지 탕을 해서라도 마지막 알뜰살뜰 먹게 되는 그런 게 있으니까 확실히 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
은하가는 어린이집이 무슨 동이야?
진평동인가?
진평동인가? 아무튼 진평동의 나무 어린이집입니다.
아기나무.
아기 나무가?
<laughs> 그래.
<laughs> 나무는 맞습니다.
큰 나무도 아니고 작은 나무도 아니고 이름 너무 잘 지었지.
아기나무. 아기나무 어린이집인데 정말 원장쌤이랑 애들이랑 먹는 게 똑같아요.
아기나무 어린이집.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선생님들도 너무 좋으시고.
맞아요.
그래서 아 역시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딱 볼 때는 그런 이벤트 상황,
외양이나 그거는 외형적으로는 그래 크지 않는 곳이지.
연출하는 그런 거를 좀 보게 되는데 그렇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뭐 나 자신도 안 그렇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그 지금 밑에 크는 이게 재영이하고 진아하고 얘기할 때도 즐겁듯이 정기숙 쌤 내보다 한참 선배지만 정기숙 쌤하고 정만진 쌤하고 얘기하는 것도 즐겁듯이 또 친구들하고 얘기하는 것도 참 즐겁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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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아 지금은 상대방을 미워하고 막 그럴 시간이 없는 것 같고 요번에도
음, 음. 미워하는 시간이 아니라 미워할 마음이 있으면 거리를 두고 이렇게 그 미워할 시간에 다른 사람을 찾아보는 게 아니라 주변에 더 좋은 사람을 찾아보고 내 자신을 돌아보고 그렇게 해야 되지.
음, 음, 어렵다 어렵다.
아유, 안 어려워. 마음 안 맞는 사람하고는
아니 아니 방금 네가 하는 말이 어렵다고. 그냥
평소에 어디는 이런 말 해. 니 닮아서 한번 해봤어.
그래 그래. 아 진짜 난해하게 말하는구나 내가.
니 한 들어봐.
아 진짜 난해.
되게 나네.
어, 예, 알았다. 난해하네 난해하네.
딱 한번 따라 해봤더만 이렇게 커트가 들어올 줄 몰랐습니다.
<laughs>
어쩌다가 한번 흉내를 내봤더만.
그렇지 그지.
아무튼 저의 요번 주 결론, 이번 주 시작의 결론은 그 정기숙 선생님처럼 나이 들어서도 저런 멋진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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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 현재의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굳이 설득시켜 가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옆에 좋은 사람을 만나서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게 저 생각입니다.
음,
이제 안 어렵지?
음, 안 어렵다.
예. 한번 따라 해봤는데 막 어찌나 뭐라 하는지.
어렵네 어려워. 아 내가 어렵게 말을 하는구나. 한마디로 재수없게 말을 하는구나.
재수 없다기 뭐 그게 언니의 모습이니까 받아들여줘야 되겠지.
아, 아, 아 힘들겠다.
뭐 지금 뭐 바꾸겠어? 나는 너무 익숙해가 괜찮아.
아, 아유 바꿔야지 바꿔야지.
아니야, 자기 본연의 모습대로 그렇지, 사랑해주고 좋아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런 사람을 만나야지.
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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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니 이러니까 바꿔라. 그건 아니라 본다.
그래, 그래. 있는 그대로 봐주면 좋지.
그렇지. 있는 그대로 아, 저 사람은 좀 추상적으로 얘기하는구나.
음, 음, 음.
진짜 내가 뜬구름 잡듯이 얘기하는 스타일이구나. 그래서 상대방이 어려워하는구나.
어,
저 사람이 나는 너무 불만이 있어서 얘기하는데 상대방은 내가 뜬구름 잡듯이 하니까 뜬구름 훅 불면 사라지잖아. 그래, 뭐, 왜 그 사람 상대방이 나를 이렇게 단호하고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그지?
음, 음. 딱 꼬집어줘야 돼.
그렇게. 아, 그래, 이제부터.
딱 꼬집어줘야지.
어, 그래, 그래. 딱 고치고.
사람들은 나도 딱 꼬집어갖고 얘기를 못 하는 것 같지만 못 하잖아.
음. 그렇지. 내가 영향을 줘가지고 니도 그게 보기에 좋은 것도 있고 또 저래 하면 안 되는갑다 싶은 생각도 있으니까 그랬겠다.
어, 음, 음, 음. 그렇지. 그리고 사람들은 편한 사람들을 원하니까 저처럼 딱 꼬집는 사람 보면 성순이는 안 그런데 니는 너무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말을 너무 어릴 때부터 많이 들어서 아, 내 행동이 나쁘구나.
음, 음, 음. 아, 그렇네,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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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좋지 않은 행동이구나. 나를 생각하며 살았는데 살아보니 그들의 농간에 놀아난 것 같습니다.
응. 에이, 그까지는 농간까지는 얘기하지 말고, 농간 이래 얘기하지 말고, 그냥 지금부터 잘 살면 되는 거지, 뭐.
그렇죠.
재밌고 행복하게.
음,
그래, 할 일이 너무 많다.
음.
일단 우리가 생각하지 않지만 숨 쉬는 것도 굉장히 큰 일이다.
그쵸.
그러고, 음.
공기가 오염되면 숨을 아마 마스크를 껴는 것보다.
그래, 지금 물 사 먹듯이 산소도 사야 될지도 모르고, 그리고 순간순간 좋은 걸로 정화시켜줘야 돼.
그렇지. 이게 현실이 됩니다. 저 정말 옛날에 페놀 사건 일어났을 때 쌤이 극했거든.
그리고, 음, 음, 음. 그리고 또 그 뭐지? 나는 초등학교 4학년 때 우리 선생님이 그랬다. 그 선생님이 억수로 우수해가 독일에 견습을 갔다 오셨는데 우리 보고 물을 사 먹게 될지도 모르는 시대가 온다 하길래 장난치나 이래 얘기했는데 지금은 휘발유값보다 더 비싼 물을 늘 사 먹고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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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아, 그러네.
음.
1리터에 1,400원 하는.
그래, 그래. 그러니까. 휘발유값보다 비싸지. 나는 그래가 기름값 비싸다 하는 사람이, 엄마야, 우리 마시는 생수값은 더 비싼데. 그래, 정수기 렌트비 이런 거 생각하면 결코 물값이 싼 건 아니야.
음,
우리나라 수도물 그래 좋은데도. 뭐 그렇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음, 네.
그래, 뭐 아침에 아무리 바빠도 유튜브 하는 게 아무리 중요해도 우리 재영이 응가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음. 그치. 응가 한번 놓치면 이제 변비가 되는 게.
음, 음, 음. 그렇지. 몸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는 그게 또 엄마의 큰 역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뭐 전혀 뭐, 음, 음,
음, 음. 그래도 옛날에는 일어나면 한 번도 뭐 일어나라 하고 난 다음에 원하는 대로 놔뒀는데 지금은 두 번 정도 태클 들어갑니다.
그래.
근데 또 이 아이가 또 착한 게 말은 왜 이러지만 아, 하고 싶습니다.
음. 아, 됐다. 자식 자랑 그만. 됐다. 그만해라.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그냥 월요일 출발이고 주말이 끼어서 그렇지 지금 6월이었지.
그렇습니다. 음,
6월.
6월 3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6월 1일 날 번외편을 한번 해봤지.
아, 진짜 그런 뜻이었어?
그래.
아,
왜냐면 항상 시작이 제일 중요하니까.
아, 맞네.
자, 그러면 오늘은 뭐 무미건조하고 뭐 큰 이슈는 없지만,
왜? 정기숙 쌤 있었잖아.
아, 그렇네.
예.
미안하다. 그래.
쌤, 죄송해요.
그래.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번에 잘 맞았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